자, 일 번 제품 디자인 과정 중 완성 예상도 예, 라고도 하고요. 실물처럼 충실하고 정확히 표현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자, 동그라미 일 번 렌더링, 이 번 드로잉, 삼 번 스케치, 사 번 mockup. 예, 답은 일 번이 되겠는데요. 자, 렌더링은 자, 수치와 방정식으로 서술된 이 차원 또는 삼 차원 데이터를 사람이 인지 가능한, 사람이 인지 가능한 영상으로 변환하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완성 예상도라고 불리는 실물처럼 충실한 정확히 표현하는 것, 렌더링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이 번입니다. 디자인 형태로서 하모니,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 원리와 거리가 먼 것은, 자, 일 번 균형, 이 번 대비, 삼 번 통일, 사 번 색상. 자, 하모니라는 번역어인 조화는